도전 100% 마감 전략입니다. 별매 시즌4에서 뛰고 있는 전문가들, 100% 수익률에 도전하는 이 전문가들의 마감 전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100일 동안 100% 수익률에 도전하는 8명의 전문가 순위 보겠습니다. 네, 전문가 순위 오늘 좀 엎치락 뒤치락 했는데요. 아까 오전장에는 이승준 전문가가 1위를 하는 모습 보셨을 텐데요. 오후장의 순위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1위 조용구 전문가입니다. 이재호 전문가가 바짝 뒤를 쫓으면서 1.44% 두 분 모두 동률인 거 보니까요. 공동 1위시네요. 조용구 전문가, 이재호 전문가 1위입니다. 이승준 전문가 1.33%, 0.1% 수익률 차이로 3위로 밀려났습니다. 김석철 전문가 1.26% 수익 4위입니다. 5위 보시겠습니다. 박승용 전문가 1.25% 수익, 이원용 전문가, 김정수 전문가, 송기현 전문가 0.3에서 0.8% 수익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장 등락하는 분위기죠. 코스피 하락, 코스닥 상승 이 가운데서도 전문가들 첫 거래일 때 이렇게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서 오늘 월요일 조용구 전문가의 전략을 들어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용구 전문가입니다.
네, 첫 출발 좋으신데요. 1위로 출발을 하십니다. 오늘 대응 어떠셨나요?
네, 오늘 시장 변동성이 좀 상당히 좀 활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개장 전에 이제 말씀을 분명히 드렸듯이 오늘 이제 약간 중소형 개별 종목군들 중심으로 해서 이제 매매를 좀 하고 있고, 거래소는 아직까지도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좀 상당히 거세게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의 대형주보다는 약간 코스닥의 중소형 종목군들 중심으로 좀 이제 매매 대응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옵트론텍 같은 종목군들도 매매를 하긴 했는데, 개인적인 생각보다는 예상보다는 좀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
네네. 잠시 후에 종목별로 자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용구 전문가의 보유 종목부터 확인을 해보고요.
네.
얘기 좀 더 나눠보겠습니다. 자, 보유 종목입니다. 조용구 전문가 현재 꽤 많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6가지의 종목, 테라젠 이텍스 31% 가장 많은 비중이고요. 켐트로닉스, 유엔젤, 오로라 5% 내외의 비중입니다. 나우콤을 17% 싣고 있습니다. 아로마소프트 18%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플러스권 수익률입니다. 아로마소프트가 5% 정도의 수익, 높은 수익이 눈에 띄네요, 이 종목. 네, 전문가님, 오늘 오전에 관심 있는 종목으로 켐트로닉스와 옵트론텍을 말씀해 주셨는데 옵트론텍은 단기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셨죠?
예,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렇게 오늘 FPCB 쪽 중심으로 해서 그 휴대폰 관련된 종목군들이 이렇게 많이 오를 줄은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당히 트레이딩 용도로 좀 이제 매도를 하고 나왔고, 켐트로닉스는 아직 뭐 원하는 만큼 많이 매수를 하지 못한 상황인데 이건 역시도 바로 좀 올라가 있는 상태라 향후에 좀 눌림목이 오게 되면 다시 추가적으로 비중 확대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종목을 전반적으로 이대로 구성을 하시면서 좀 끌고 가실 생각이세요? 오늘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을요?
예, 그래서 오늘 그 매수한 종목 중에서 뭐 아로마소프트라든가 나우콤 그리고 오로라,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좀 가급적이면은 길게 끌고 가려는 쪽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고요. 테라젠 이텍스와 유엔젤 같은 경우는 뭐 만약에 타이밍만 좀 맞으면은 언제든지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도전 100% 마감 전략, 관심 종목으로 전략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남아있는 시간 오늘장 얼마 없는데 관심 종목 어떤 종목 있으시죠?
예, 일단 그 오늘 마감 때까지 어떤 특별한 종목을 매수할 계획은 일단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좀 이렇게 길게 끌고 갈 그런 종목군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나우콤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혹시라도 눌림목이 좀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매수할 가능성이 좀 이제 있는 대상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을 언급을 좀 드렸었던 것 같은데, 게임주와 엔터테인먼트 종목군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모바일 게임주도 사실 오늘 이렇게 강하게 오를 줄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 편입을 하지 못했는데 향후 역시 눌림목 관점에서 매수 대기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수고하십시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용구 전문가, 오늘 계속해서 개별주에 관심을 이어갈 생각이라고 합니다. 오늘장의 흐름도 여의치가 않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개별주, 중소형주 위주로 대응을 하고요. 게임 엔터주 쪽에 지속적인 관심을 얘기했습니다. 도전 100% 마감 전략 오늘 조용구 전문가였습니다. 2시 파워타임 1부 여기까지입니다. 2부에서 내일장을 준비하는 전략 마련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